야, 그래픽 왜 이래? 왜 비행기를 타고 있어? 야, 분명히 공룡이라고 했잖아. <laughs> 비주얼 왜 이런 거야? 이 앞에 얘가 공룡인가? 뭐지? 자, 어쨌든 아직 버그 다 안 잡혔을 거예요. 버그 다 잡고. 오케이, 엔진이 잘 팔리고 있고요. 오케이, 이제 게임 출시해보겠습니다. 아크 서바이벌 지금 유통해야겠네요. 모든 면에서 금별을 획득했습니다. 자체 생산 2주 뒤에, 아니다, 1주 뒤에 판매하고요. 모든 것을 제공하겠습니다. 가격대는 이렇게 해서 35,000. 아니야, 너무 비싸도 안 사는 것 같아. 차라리 박리다매라는 게 나을지도 몰라. 28,000. 하지만 이게 처음에 구매할 때 28,000이 들고 그 다음에 다시 서버비를 7,000원씩 저한테 지불하는 거예요. MMORPG니까 지금. 또 MMORPG는 조금 싸게 25,000원 정도로. 별로 안 싸다. 팔고. 자, 공룡 부분에 대한 이해도, 서바이벌 이해도 올라왔고요. 시뮬레이션, 1인칭 슈팅, 새로운 콘솔들에 대해서도 이해했습니다. 자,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같은 장르 다른 게임, 시뮬레이션의 공룡 장르인 게임이 있다고? 챗. 자, 평가. 완전 강력 추천. 좋습니다. 80% 넘기나요? 넘깁니다. 90% 가나요? 못 갑니다. 83%. 야, 90% 넘기는 거 있긴 있을까? 좋은 장르 조합. 우와. 우와. 우리 초반에 한 번 좋은 장르 조합 한 번 뜨고 계속 못 나오다가 오늘 드디어 좋은 장르 조합 뜨네요. 그래픽 좋고 사운드 좋고 패키지 컨텐츠라 좋다. 나 MMORPG로 개발한 것 같은데? 아니었어? 패키지로 했어 나? 젠장 망했다. 그럼 가격 더 높였어야 했는데. 그래픽이 완벽합니다. 제가 보던 중에 최고입니다. 사운드가 완벽하다. 사운드의 표본, 새로운 표본, 컨트롤이 완벽합니다. 오, 해본 게임 중에 가장 좋은 조작감입니다. The gameplay is well done. 잘 만들었대요. Well done. 잘했다. <laughs> There isn't much to complain about. Complain 할 게 없다. 이런 뜻인 것 같죠? 이 게임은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완벽한 걸 추천. 83%의 만족도. 감사. 자, 아직 멍 때리면 안 돼요. 빨리 생산에 들어가야죠. 게임 생산, 아크 서바이벌. 전 처음에는 25만 부를 미리 제작을 해놓겠습니다. 서버 사용으로 돌아서고요. 지금 아크 서바이벌 홍보, TV 홍보 들어가고 있죠. 자, 텔레마케팅, 오픈 데이.
자, 예, 멍 때리고 있죠? 직원들이 멍 때리고 있는데 하청 작업을 하고 있어. 자, 이제 다음 게임 뭘 할지 이제 또 고민을 해야지. 바로 또 가긴 그래. 좀 기다려봐. 그래서 주제 연구가 좀 더 많이 이루어져야 되겠어. 댄스? 댄스 이런 거면 이제 오디션 게임 같은 겁니까? 오디션은 리듬 게임이잖아. 리듬 게임은 장르를 어디로 해야 되지? 아, 너무 아프다. 자, 25만을 했는데 10만 가량 남기고 팔렸어요. 그러면은 15만 정도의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게임 생산 자동으로. 근데 지금 내가 10만 개 갖고 있죠? 우선 5만 개를 먼저 한번 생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생산, 자동 생산 15만 부씩 가자. 허리 너무 아파. 아하, 주문이 15만 정도씩 들어오고 있네요. 오케이. 잘 팔립니다. 무지하게 팔리네요. 그새 하청이 끝났군. 일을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여러분들. 교육을 더 시켜주고 싶은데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회사 생활 잘하는 거지. 하지만 우리 직원들이 완벽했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게임 하나밖에 없죠. 아크 서바이벌. 오케이. 아, MMORPG 맞네. 지금 서버가 차고 있습니다. 판매된 만큼 서버가 차고 있는 것이죠. 콘솔에 필요한 CD만 구입하고 왜 서버에 접속을 안 하냐? 지금 30만 개가량 팔았는데 서버가 14만밖에 안 찼어요. 이상하다. 겨우 셔츠 눌리겠네요. 수먹대가 지금와서. 야, 추천 때문에 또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술 먹었으면 힘들 텐데, 그죠? 야, 우리 이게 이제 엔진이 팔리기 시작했어. 고마워요. 힘들 텐데 와줘서 고맙다는. 자, 아, 지금 내가 생산량이 부족한가 봐. 지금 15만 갖고는 안 되는 거야. 15만씩. 지금 계속 맥시멈을 치고 있는 게 보니까 생산량이 딸리네. 야, 이렇게 엄청나게 팔고 있는데 서버 차는 애들이 왜 이거밖에 안 돼? 더 차라 말이야. 가득 차라 말이야. 자, 하청 작업. 하청 2개밖에 안 남았어. 벌써 다음 게임을 해야 되나? 다음 게임 개발을 해야 되나?
자, 주제 이러다가 전부 다 연구할 수 있겠어요. 자, 둘 다 엔진을 공격적으로 그러면, 이 친구 끝났지? 이 친구 이제 얘로 들어오세요. 자, 게임 디자인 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교육시키고 있는 팀. 와, 게임 디자인 맥시멈인데 이러고 앉아있냐. 다들 100인데. 100 가까이 찍고 이러고 있어. 와, 이 친구 보세요. 음량만 하면 딱 좋아. 자, 백인 이 친구 데려다가 엔진 개발. 엔진은 프로그래밍 또 잘해야 되는데 바꿔 둘이. 아직 더 공부해야 되네. 아, 이제 음량 가르쳐야겠다. 여기 있는 사람들 가지고는. 아, 이 사람은 음량은 또 좋아. 지금 좀 안 맞아. 음량팀에 우선 가 있으세요. 게임 디자인 100이야. 자, 트레이닝 코스를 음량으로 바꾸자. 고급 사운드 이펙트. 오케이. 다 음악 배워야 되네. 음악. 여기도 한 명 더 있죠? 음악. 배우자. 또 음악 배울 만한 사람이 우선 없어. 자, 이제 엔진 개발을 하겠습니다. 대신에 오래된 엔진에 들어가서 제가 1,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의 장르별로 엔진을 개발해놨는데, 최적화 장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반밖에 개발 안 했네. 10, 11, 12, 13, 15, 16, 17, 8개를 더 개발해야 돼. 자, 그러면 우선 좀 적겠습니다. 내가 무슨 무슨 엔진을 개발했는지. 아이고 힘들어. 자, 적어보죠. 그래서 어드벤처, 어드벤처, RPG, 퍼즐, 시뮬레이션, 1인칭 슈팅, 건축게임, 스포츠. 야, 엔진 전문 회사 되겠어 이러다가. 3인칭 슈팅, 실시간 전투. 오케이. 자, 이렇게 제가 개발을 했단 말이군요. 이 상태에서 허쇼콜렛 어서 다시 오세요. 동영상에 선물한 열혈팬 <laughs> 허쇼콜렛님이 대화방에 참여했습니다. 이렇게 뜨네. 동영상에 선물한 저게 뭐지? 자, 이렇게 빼놓고, 잠깐만 여러분, 제가 당이 오늘 대자연의 날이라 너무 떨어져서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1분만. 죽을 것 같아. 지금 뭘 먹고 있냐면 한이가 광고하는 오레오 신즈를 먹고 있습니다. 맛있네요, 이거 진짜. 저는 그냥 오레오도 별로 먹어본 적도 없고, 뭐 샌드 쿠키 있잖아요. 롯데 샌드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얇으니까 부담이 없네. 살고 갔다. 머리가 핑핑 돌더니. 자, 가봅시다. 자, 우리는 장르에 따라서 이름을 붙여주고 있죠. 현재 스킬 게임 우리 장르 개발했나요? 안 했습니다. 스킬 게임. 엔진 이름을 스킬 게임이라 짓는다. 그리고 기능은 묻고 따지지 않고 모든 기능을 넣었습니다. 가격은 싸게 15,000달러 정도에 판매하고 있죠. 15만원이란 얘긴데 너무 싼 거 아닙니까? 엔진이 솔직히 5, 6만원은 해야지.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이 게임 세상에서는 판매가 안 되네요. 자, 옆에도 엔진을 개발하게 하고 싶은데 하청이 끝났네요. 엔진 개발, 새로운 엔진 개발, 최적화 장르, 아케이드 개발했나요? 아케이드 개발 안 했어. 아케이드 이름을 그리고 아케이드 기능, 모든 기능 넣고 우리는 모든 엔진 가격을 15,000원 정도 합시다. 자, 이렇게 될 동안 주제가 더 늘어났냐? 140으로? 뭐지? 마피아! 마피아 같은 거 공부해 놓읍시다. 게임에 마피아도 주제되면 재미있는 게임 많이 만들 수 있죠. 어? 아크서바이버 이제 그만 만들어. 생산 중지. 게임 생산 한 25,000씩 만드세요. 그리고 마케팅, 공격적으로 TV 마케팅 한 번 더 하세요. 아크서바이벌 잘 팔리고 있네요. 어드벤처가 진짜 잘 팔리네요. 어드벤처 되게 좋아한다. 이유가 뭐지? 어드벤처가 지금 좀 싼가?
자, 뱀파이어 이런 거. 뱀파이어 연구해놔고 킬러 이즈 데드 만들까? 게임? 자, 주제 연구. 사냥! 야, 헌팅 자체가 게임이 경우 많죠? 아하. 그래, 시뮬레이션에 서바이벌에 사냥을 넣으면 좋은 장르 조합이란 소리 듣겠다. 아크 서바이벌도 좋은 장르 조합이란 얘기 들었으니까 저거 그대로 후속작 만들까요? 엔진 개발 끝났네. 여기도 끝났나? 양쪽이 거의 동일하게 끝났습니다. 새로운 엔진 개발. 자, 최적화 장르. 퍼즐 게임 우리 개발했나요? 퍼즐 안 했습니다. 자, 퍼즐 게임을 위한 엔진, 퍼즐. 퍼즐 게임인데 모든 기능을 다 넣어. <laughs> 넣어. 에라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어. 자, 15,000원짜리, 150,000원짜리 엔진. 또 새로운 엔진 개발. Jump and Run. 이거 저도 개발 안 한 것 같아요. 안 했어. 아니네, 퍼즐 게임 개발했어. 아, 퍼즐 게임 개발했는데 또 만들고 있어. 쓸데없는 짓이야. 우선 Jump and Run. 저거 취소해야겠다. 왜 또 만들어요? 그럴 텐데 그냥 그럴까요? Jump and Run. 기능, 모든 기능. 가격대 15만원. 프로젝트 취소. 아, 예산 돌아오네. 그래, 괜찮네. 자, 엔진 개발. 새로운 엔진. 자, 퍼즐이 있었고요. RPG 당연히 개발했겠죠. 옛날에 했네. 어드벤처 지금 잘 팔리고 있죠. 전략 시뮬 아직 안 했습니다. 자, 엔진 이름을 전략 시뮬. 모든 기능을 갈아 넣었습니다. 야, 개발 비용이 3억이 들어. 3억 들여서 만들었는데 15만원에 바로. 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야지 분기점을 넘는 거야? 왠지 또 아크 서바이벌이 빈약합니다. 자, 그럴 땐 TV 광고 또 때립니다. 그리고 텔레마케팅으로 캠페인 좀 해볼까요? 게임 품평회 같은 거 열어보겠습니다. 하드코어 챔피언십. 이 게임으로 챔피언십, 원더랜드배 게임 대회를 열어보죠. RPG를 사갔습니다. 64만원을 벌어다 주는군요. 64만 달러. 점프앤 전략 시뮬. 야. 연구팀은 놀면 안 됩니다. 사이버 공간. 오, 사무라이도 있다. 사무라이.
저러다가 저거 지금 주제 전부 다 연구할 것 같아. 너무 많아도 게임 만들 때 힘들지 않을까? 어드벤처가 겁나 잘 팔리네. 이게 겁나 많네. 어드벤처 엔진을 잘 안 만드나 보다. 주제 사무라이. 사무라이 배우고 싶어요. 엔진 연구가 끝났습니다. 모든 엔진을 다 개발해버리겠어. 모든 장르에. 자, 스포츠는 개발했네요. 대전격투 안 했습니다. 야, 이렇게 하고 콘솔로 넘어가면 딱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자, 기능. 모든 기능을 갈아넣고 15,000원에. 자, 엔진 개발. 대전격투 했죠. 시뮬레이션 이미 개발했죠. 경제 시뮬 안 했습니다. 경제 시뮬. 야, 이거 해야지. 경제 시뮬. 기능. 모든 기능 갈아넣기. 가격은 동일하게 15%. 지금 저 아케이드래 어드벤처가 잘 팔리는 이유가, 아니, 엔진 관리는 어디서 봐? 엔진. 보자. 어드벤처. 아, 분배가 낮아서 그래. 15%다. 10. 엔진 제거? 이 엔진은 언제 샀어? 이런 엔진이 저한테 있었네요. 아, 15%라서 사는 거야. 10, 야, 너무한다. 그럼 여기서 엔진 수치는 못 만지나요? 아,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일일이 만질 수 있네? 그렇군요. 어허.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자, 아크 서바이벌이 잠깐 TV 광고로 반짝 팔렸다가 안 팔렸다가 반짝 팔렸다가 안 팔렸다가 <laughs> 막 이러네요. 자, 생산 중지. 게임 생산 이제 10,000개씩만 하자. 자, 플레이어가 5만 명. 자, 홍보 꾸준히 해야 됩니다. TV 광고만 너무 해도 서운해하겠죠? 라디오로도 광고하고. 곧 12월이 오겠군요. 올해의 게임이 우리가 좀 떴으면 좋겠네요. RPG.
자, 게임을 모든 엔진을 다 개발한 다음에 게임 하나 더 만들어보고 오늘은 거기까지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사를 가서 콘솔 연구를 해봅시다. 콘솔. 이제 우리가 뭐 FPS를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걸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하드웨어죠. 하드웨어를 이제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우선 이제 경제 심의에 들어갔고 건축 게임 만들었나? 만들었어요. 실시간 전략 만들었네요. 1인칭 슈팅, 3인칭 슈팅이 있고요. 대화형 게임. 이거 안 만든 것 같아. 보자. 있는지 없는지. 어허, 대화형 게임만 만들면 이제 다 만드는 거야. 좋아. 대화형 게임. 이 대화형 게임이 이제 그런 거 아닐까요? 텔테일즈 게임이 좋아하는 워킹데드 같은 거? 가격은 15,000원. 17%는 포기할 수 없다. 자, 그 사이에 그러면 놀면 뭐하나 하청 작업 하나 합시다. 야, 이제 모든 엔진의 개발이 끝났어요. 게임 하나 이제 만들어보죠. 자, 그러면 이제 무슨 게임? 세계대전? 세계대전 이용해서 울펜슈타인 만들어볼까? 울펜슈타인 FPS 게임이죠? 1인칭 시점. 오케이! 울펜슈타인 만들어보자.